근데 지금 얼룩이 되게 많이 져 있던데 원래 이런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블랙빼기 작업은 이런 식으로 얼룩이 많이 져 있어가지고 이제 섬세한 작업 필요한 시술이 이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빼고선 이제 염색을 진행할 거예요.
네.
아, 신기해. 신기해요.
색깔 괜찮으세요?
네, 이뻐요.
어, 남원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머리 어떻게 하시나요?
이제 블랙 하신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일단은 블랙 작업으로 탈색을 진행하고 나서 이제 피부톤에 맞게 염색을 진행할 거예요.
근데 지금 블랙을 얼마나 하셨던 머리예요?
한 일 년 정도 지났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런 머리도 색깔 체인지가 가능한가요?
네, 당연하죠. 블랙빼기 작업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고객님의 피부톤에 맞게 염색으로 색상 체인지를 해드릴 거예요.
어. 음, 알겠습니다. 이 탈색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탈색은 오늘 어떻게 들어가나요?
오늘은 블랙 하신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약하게 들어갈 거여서 산화제는 사 점 오 퍼센트로 진행할 거예요.
지금 사용하는 탈색약은 저희가 만든 리턴 탈색약이죠.
네.
아, 그래서 블랙백이나 이제 탈색할 때 되게 용이하게 잘 빠져서 좋습니다. 오늘 탈색은 몇 번 들어가나요? 음.
오늘 탈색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렇게 블랙 머리를 하신 분들이 이렇게 또 체인지 하러 많이 오시나요?
네, 그럼요. 고객님들이 다 마음의 변화가 있으셔가지고.
어, 첫 탈색은 어떻게 들어가요?
네. 저는 이제 두피는 두피에 있는 열 때문에 잘 빠져가지고 원터치로 진행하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들어갈 때는 따로 두피 터치 안 들어가가지고 저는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이거네요. 처음에 우리가 샴푸를 안 하고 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처음부터 두피에 바르면 오히려 자극이 좀 덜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두 번째, 세 번째 탈색할 때는 두피에 바르지 않는 거네요.
음. 네. 두피.
어, 이 방법도 되게 좋다.
네, 맞아요. 이제 블랙빼기 작업은 처음 탈색을 하고 블랙 하신 부분은 엄청 잘 안 빠져가지고 갈색빛이 많이 돌아서 이제 그 위주로 해서 탈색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근데 왜 블랙한 머리는 왜 탈색이 빼기가 힘든 거예요?
이제 색소가 블랙모는 붉은기가 많아가지고 이제 붉은기를 없애야지 이제 파스텔 계열이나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계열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위주로 빼는 거여가지고 조금 힘든 작업이긴 해요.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는 거구나.
네, 네.
어, 어 나무쌤, 지금 탈색하고 나온 건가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얼룩이 되게 많이 져 있던데 원래 이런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블랙빼기 작업은 이런 식으로 얼룩이 많이 져 있어가지고 이제 섬세한 작업 필요한 시술이 이제 고객님 여기 중간 부분 보시면은 많이 얼룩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빼고선 이제 염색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블랙 머리 했을 때는 탈색이 이렇게 균일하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얼룩이 되게 많이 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빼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섬세한 작업 필요해서 이제 블랙빼기라는 시술이 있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밝은 데랑 많이 어두운 데랑 살짝 어두운 데가 있어요.
많이 어두운 데 위주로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터치 한번 들어갈 거예요.
나무쌤은 되게 이런 작업할 때 꼼꼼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는 고객님의 만족도가 제 만족도여가지고 퀄리티를 최대한 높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더 노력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이 작업을 할 때는 섹션은 최대한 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섹션을 두껍게 잡게 되면 고르게 잘 안 발려가지고 균일하게 색상을 빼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이제 이 밑에 부분은 내리면서 하는 게 아니라 올리면서 해주셔야지 그라데이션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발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마지막 탈색인가요?
네, 맞아요.
어, 두 번만으로도 블랙빼기를 하네요.
그쵸. 원하시는 컬러가 다들 달라가지고 그에 맞게 이제 블랙빼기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이제 중간중간 체크해가면서 중간에 잘 빠졌으면은 그때 바로 헹굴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탈색하고 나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탈색 다 끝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보면 지금 얼룩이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에서 염색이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네, 지금 최소한의 손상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라서 괜찮고, 이제 red orange 같은 계열로 들어갈 거여가지고 한 이 정도만 빼줘도 괜찮아요.
음. 어, red orange 계열 느낌으로 염색을 할 때는 이 정도 레벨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한번 색깔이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남쌤, 그럼 염색은 이제 어떻게 들어가나요?
이제 염색은 사사키 십일 피엠이랑 컨트롤 오렌지 십 퍼센트랑 산화제 삼 퍼센트에서 일 대 일 점 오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사사키 십일 피엠은 십일 레벨의 플럼 메이플 색깔 맞죠?
네, 맞아요. 네.
사사키가 보니까 이제 오렌지나 레드 계열도 색깔 되게 예쁘더라고요.
오, 맞아요. 엄청 사사키 염모제가 색감 표현이 엄청 좋아가지고 저희 매장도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염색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염색 터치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원터치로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
어, 신기해.
어?
신기해요.
색깔 괜찮으세요?
네, 이뻐요.
음, 한번 일단 말려보고 볼게요.
네.
나무쌤, 어, 오늘 염색 잘 됐네요.
어, 너무 잘 됐어요.
제가 보니까 나무쌤은 블랙빼기 느낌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나무쌤 이렇게 염색하실 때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세요?
저는 이제 고객님의 피부톤을 제일 먼저 봐요. 그 이유는 피부톤에 의해서 이제 염색 색상이 어떤 색에 들어가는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고객님의 피부톤을 보고 이 색이 딱 어울릴 것 같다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 퍼스널 컬러 진단 그 차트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좀 비교를 해보고서 시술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예쁜 색깔 많이 보여주시면 저희 구독자님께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염색, 탈색, 블랙빼기 등 자신에게 맞는 염색을 찾지 못하셨던 분들은 그로잉살롱 나무쌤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히 잘 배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